안녕하세요, 테크 어시스턴트입니다. 오늘은 아이패드 에어 3세대 진짜 써보지 않으면 모르는 프리미엄 종이 질감 바로 페이퍼라이크 필름을 언박싱부터 실제 사용까지 리뷰해 보겠습니다. 페이퍼라이크에서 제품을 협찬해 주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또박또박 써지는 글씨를 한번 감상하시면서 이제 제품 언박싱부터 한번 보시죠. 박스를 일단 열면은 일단 드드드득 하고 뜯기는 이 기분이 상당히 좋아요. 일단 생 아이패드 상태인데 굉장히 반사가 엄청나게 되죠. 이게 글라스 특징인데 반사도 되고 지문도 엄청나게 많이 묻어 있습니다. 이게 좀 신경 쓰이기도 하는데 특히 필기할 때는 더 신경 쓰이기도 해요. 화면을 켜면 살짝 안 보이긴 하는데 여전히 반사는 좀 심하죠. 반사가 있으면 일단 눈도 부시긴 하지만 필기에 몰입이 안 돼요. 몰입이 안 되기 때문에 수업시간 집중도도 정말 많이 떨어지게 됩니다. 이런 단점을 커버하기 위해서 바로 궁극의 종이질감 필름이라고 불리는 페이퍼라이크를 사용해보게 되었습니다. 일단 구성품은 박스를 열고 두 매의 필름, 부착용 가이드, 스티커, 밀대, 클리너 등 꼼꼼히 구성된 패키지가 나옵니다. 필름 부착은 동봉된 가이드와 스티커, 밀대를 사용하면 누구나 쉽게 할 수 있는데요. 먼저 클리너로 아이패드를 박박 닦아주는 부분이 필요합니다. 액정이 지저분하면 필름이 붙어도 지저분하게 붙기 때문에 액정을 먼저 깨끗이 닦아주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저는 액정을 엄청 꼼꼼히 닦다 보니까 동봉된 필름 두 장을 다 썼어요. 그래서 박박 이렇게 닦아줍니다. 빠르게 돌리지만 한 10분 넘게 닦은 것 같아요. 네, 두 장을 이용해서 열심히 닦았습니다. 그리고 동봉된 페이퍼라이크 필름을 후면을 떼어준 다음에 이렇게 각도에 맞춰서 살짝 붙여준 후 전면에 부착된 필름도 제거해주면 필름 부착이 완료됩니다. 페이퍼라이크 필름의 좀 장점이라고 하면은 화질 저하가 최소화돼요. 그리고 굉장히 선명하고 최적의 필기 그리고 드로잉 감각이 계속 지속되도록 해주는데, 글래스는 좀 미끄러짐이 심한 데 반해서 페이퍼라이크는 종이에 쓰는 느낌이랑 딱딱 잘 끊어지고 또박또박 써져요. 그리고 화질이 굉장히 좋은데 나노닷 기술로 표면에 미세한 입자를 고르게 분포시켜서 종이질감 필름에서도 가장 선명한 화질을 자랑한다고 합니다. 수업 시간에 써봐도 전체적인 색감 손실이 거의 없고 눈의 피로도도 확실히 줄어들기 때문에 수업 시간에 정말 쓰기 좋고요. 타사 제품 대비해서 애플 펜슬 펜촉의 마모도 최소화된다고 해요. 정말 좀 약간 부드러운 이렇게 까끌까끌하지 않은 종이질감 필름이라는 느낌을 확 받았고요. 마지막으로 아이패드 에어 3세대 그리고 애플 펜슬 그리고 페이퍼라이크 조합은 디지털 필기와 드로잉의 끝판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대학에서 필기를 하시거나 업무 환경에서 아이패드를 사용하시는 분들 페이퍼라이크 꼭 써보세요. 이상 테크 어시스턴트였습니다. 감사합니다.